안녕하세요. 외로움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인생은 외롭습니다. 태어날 때에도 혼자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난산하는, 태어날 때에 자연분만으로 이렇게 태어날 때 나는데 이렇게 좀 말하자면 쉽게 좀 빨리 그, 그 아이가, 태아가 빨리 이렇게 태어나면은 좀 덜한데, 그게 몇 시간씩 끌게 되거나 진통을 너무 많이 하거나 이러면은 그 태아에게도 영향이 많이 있답니다. 그 태아의 정서적으로 그런 게 있답니다. 어, 태어날 때 혼자 태어나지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운단 말이에요. 고생 얼마나 했지요. 태어날라고. 그리고 이제 인생을 다 살고 난 뒤에, 인생을 다 살고 난 뒤에 세상을 떠날 때에도 혼자 갑니다. 남편이든 아내든 부모든 자식이든 다 혼자 간다. 아무리 친한 친구가 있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도 자기 혼자 가야 돼요. 자기 혼자 가야 돼요. 그래서 임종하는 사람은 그 눈으로 그걸 보는가 봐요. 그걸 뭔가 듣는가 봐요. 우리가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확인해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단지 그 임종하는 사람이 반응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충분히 짐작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임종하는 그런 분들을 이제 좀 겪어본, 경험해본 사례들이 좀 있는데, 진짜 이렇게 마음이 온유하고 기도 생활을 좀 많이 하고 이렇게 평안한 사람들은 임종할 때 보면은 정말로 숨을 몇 번 이래 몰아쉬고 그냥 숨이 이렇게 탁 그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가족의 손을 딱 붙들고 있다가 때로는 제 손을 이렇게 힘을 주고 붙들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그 손을 붙잡은 그 손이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미 임종하신 거예요.
임종하셨단 말이에요. 그때 혼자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임종하시는 분에게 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은 이런 표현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함께 가십니다. 저는 같이 못 가지만은 예수님이 우리 집사님과 혹은 목사님과 같이 가십니다. 천국으로 들어가실 때, 천국 문을 통과하실 때에 예수님이 같이 가면 예수님이 데리고 가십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눈물을 막 이렇게 흘리고 감격해 한다고. 그 얼굴이 환해지고 그래서 임종을 하는 그런 경험도 그런 일도 겪어보기도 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학교로 가거나 또 학교 마치고 집에 오거나 회사 출근을 하거나 퇴근해서 집으로 올 때도 그렇고 또 누군가 중요한 사람 만나서 대화할 때 뭔가 결정을 해야 될 때 그럴 때도 그렇고 대부분이 그런 시간들이 혼자다. 친구가 옆에 같이 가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래 하지만은 결국에는 혼자예요. 그래서 각자가 자기 집으로 가자. 학교 마치고 자기 집으로 간다고요. 학생들이. 자기가 다니는 학원으로 가는 학생들도 있단 말이에요. 혼자서 가방을 어깨 메고 학교로 가잖아요. 학교 갈 때 길에서 친구 만나가 안녕, 아, 잘, 잘 있어서 반가 반가 하고 학교로 같이 친구하고 교실로 들어가지만 결국에는 혼자 앉아야 되잖아요. 둘이가 붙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따로 하나씩 따로 앉아야 돼. 그래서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외로움 그 자체다. 그렇게 표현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외로움을 극복하는 비결이 없을까? 외로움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없을까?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우리 사람들이 그것을 찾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친한 친구가 생기면은 좀 덜 외로울련가, 사랑하는 가족이 있으면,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으면 덜 외로울련가. 그래서 남편이 세상 떠날 때 혹은 아내가 세상을 떠날 때, 어떤 가정은 또 부모가 세상을 떠날 때, 뭐 자녀가 먼저 세상을 떠날 때, 그럴 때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고 때로는 마음 아파하고는 이유가 그 자체가 슬프기도 하지만 사실은 자기 혼자 남는다는 그런 인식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남편이 먼저 가면 아내 혼자 남잖아. 자식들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자기 혼자라고. 자기 혼자라고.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시지만은 그 뭐 자기 가족도 있고 자기 자녀도 있고 괜찮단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어머니가 세상 떠나는데 마치 자기 혼자 세상에 덩그러니 남, 남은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슬퍼하고 아파하는 거예요. 당연히 자식이 먼저 세상을 떠날 때는 말할 것도 없지요. 그 슬픔은 뭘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친구가 세상 떠날 때에도 그렇습니다. 전부 외로움을 느낀다. 나 혼자 남는다는 그 외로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 이면에는, 그 이면에, 외로움 이면에는 두려움과 불안과 때로는 원망과 불평과 미움과 이런 것들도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몸이 아프고 괴로운 거예요. 임종하고 나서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자리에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흔하게 있거든요. 너무너무 외로워하고 너무너무 괴로워하고 그런 분들도 흔하게 있단 말이에요. 그냥 이, 삼 일 만에 훌훌 털고 뭐 직장도 가고 학교도 가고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게 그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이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여러 날 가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말 그대로 전부 다 외로워서 그러는 거예요. 나 혼자 어떻게 살아? 나 혼자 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 나 혼자 이 세상을 어떻게 살까? 그게 너무너무 걱정스럽고 불안하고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게 전부 외로움이라는 속에 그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외롭지 않으세요? 외롭습니다. 저도 외롭습니다. 여러분도 외롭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제 기억 속에는 별로 없는데 제가 여동생이 네 명이거든요. <clears throat> 두 살, 세 살 차이 나는 여동생이 네 명인데 그 여동생들이 어, 언젠가 명절에 모였을 때 막 웃는 거예요. 제 어릴 때 이야기하면서. 오빠는 어, 누가 어떤 애가 오빠를 막 때리거나 오빠한테 놀리거나 이래면 와서 집에 와가지고 그, 어, 자기들한테 막 일러준대요. 그러면은 동생이 가서 그걸 그, 그 애를 막 붙들고 막 꾸중을 하고 막 어떨 때는 한 대 때리기도 하고 막 소리를 지르고 왜 오빠를 그랬냐고 막 그랬다, 그렇게 고함을 지르고 그 애를 나, 그 나무래고 그렇게 그러면 그 애는 막 어, 울면서 자기 집으로 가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그 제 기억 속에는 그런 기억이 없는데 여동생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 그랬나? 내가 그런 적이 있었나? 오빠 진짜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그랬다 하면서 그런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 친구가 날 때리거나 나를 막 놀리거나 이러면 내 편이 없잖아요. 내 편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외롭죠. 고독하죠. 그렇지만은 속에서 분이 일어나기도 하고 막, 막, 그, 어, 때리고 싶고 싸우고 싶지만은 겁이 나서 못 싸우는 거예요. 못 때리는 거예요. 한 대 때리고 다섯 대 맞을 수도 있거든. 그래서 이제 여동생들한테, 참 부끄럽지만은 여동생들한테 그걸 막 일러준대요. 그 여동생들이 가가 그걸 문제를 해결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제가 이 학년 때, 초등학교 이 학년 사월 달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학년 일 학기 시작하자말 하고 난 뒤에 얼마 안 돼서 다른 이제 초등학교로 전학을 간 적이 있거든. 이사를 갔으니까 그 학교로 전학을 갔다며. 그러니까 그 동네에 같은 학급의 아이들이 있지만은 동네에도 같은 아이들이 있었지만은 아는 애들이 한 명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저를 찝쩍거릴 수도 있고 저 개인이 저를 시비 걸기도 하고 막 싸움을 걸기도 하고 저를 놀리기도 하고 그렇게 할 수도 있었겠죠. 충분히 그럴 만한 상황이었겠다 이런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걸 해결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걸 나 혼자 뿐이단 말이에요. 친구가 있나 아는 애들이 있나 아무도 없다면 내 혼자 뿐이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외로움에 대한 결과입니다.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그게 이제 심하면 요새 이제 학교들 일어나는 것처럼 학교 폭력이라는 것이 되고, 그러면 그 폭력이 무서워서 학교를 안 가는 거예요. 못 가는 거죠. 그래서 혼자, 혼자 동네를 배회하게 되고, 또 혼자 어, 이 가방 메고 돌아다니게 되고, 안 그러면 엄마한테 뭐 허리, 머리 아프니 배가 아프니 핑계 대고 막 학교를 안 가는 수도 있고, 요새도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외로움이라는 겁니다. 외로움, 외로움이라는 거. 저도 그런 외로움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떤 경험이 있고 어떤 기억들이 있습니까? 아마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에게도 외로움이라는 게 있었을 겁니다. 또 이제 안타까운 것은 지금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현재 이 시기, 이때에도 이 오늘, 오늘이라는 이 시간도 외로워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외롭단 말이에요. 전할 친구도 없고 만날 친구도 없고, 만날라카이 자존심 상하고 전화하려카이 또 그쪽에서 친구가 무슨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것도 신경이 쓰이고, 그래서 결국에 보면은 전화할 데가 없는 거예요. 만나자고 이야기할 만한 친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집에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러면은 외로움이 엄청나게 증가되거든요. 그게 심해지면, 그게 여러 날 되고, 그 심해지면 그만 죽고 싶은 생각까지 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롭단 말이에요. 특히 이 연세 많은 노인들이 외로움을 느끼면은 또 치매도 올 수도 있지만은 이, 이 독거 노인, 독거 노인, 예, 그 고독사라고 말합니다. 노인뿐 아니고 뭐 오십 대든 심지어 이십 대라도 이 고독사의 사건이 발생할 때가 있거든요. 매우 안타깝죠. 매우 안타깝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런 고독사라는 것이 오늘날 우리 시대에 있습니다. 상당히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외로움을 극복하는 비결이 뭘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먼저 친구한테, 어떤 친구든 그냥 먼저 생각나는 친구에게 전화한다. 전화한다. 그보다 조금 더 이제 쉬운 것은 그냥 뭐 옷을 그냥 걸쳐 입고 모자를 쓰고, 또 요새는 마스크도 쓰고 가는 게 뭐 그냥 유행이니까 마스크 쓰고, 마스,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잠바 입고 신발 신고 지갑 넣고 핸드폰 주머니 넣고 그래가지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나가서 쇼핑센터도 가보기도 하고 터미널도 가보기도 하고 또 전철도 타보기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그래서 외로움을 느끼는 그 장소를 이제 이탈해서 다른 장소, 그 장소를 다른 장소로 일단은 장소를 바꾸는 거죠. 그 다음에 상황의 변화를 좀 주는 겁니다. 친구한테 전화하거나 또 뭐 같이 점심 먹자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만나서 같이 밥 먹고 또 커피도 같이 마시고, 또 아니면은 친구가 여유가, 시간에 여유가 있으면 같이 어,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은 케이티엑스를 타고 뭐 어느 곳으로 가서 또 여행을 하루 다녀올 수도 있겠고, 그것도 방법. 첫째는 이제 장소를 이동하는 거, 다른 장소로 가는 거, 장소 이동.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외로움을 느끼는 그 장소를 일단 떠나는 것, 장소를 달리하는 것, 그거 하나. 그 다음에 시간을 장소 달리하는 것. 그 다음에 옆에 누군가와 같이 하는 것, 동행하는 것, 누군가와 같이 하는 것. 그래서 요새 독신자들이, 혼자 사시는 분들이 뭐 나이와 관계없이 애완용 동물이나 이런 예, 것들을 이렇게 같이 생활하는 그런 분들이 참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은 예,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바람직한 그런 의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첫째는 장소를 이동한다. 두 번째는 시간을 달리한다. 세 번째는 같이 하는 사람을 둔다. 누군가와 같이 한다. 어, 누군가와 같이 한다.
우선, 우선 그 세 가지, 아니면은 한 가지 보태면은 서점이나 어디 뭐 전철역 같은데 좀 그런 데 가면 책이 있잖아요. 그 앉아서 책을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보고, 또 서점에 가서 책을 앉아서 이 책 저 책 뒤적거리면서 책을 좀 읽어보는 거. 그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 가서 이제 반주기, 그렇게 반주를 하고 노래를 부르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약간 의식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부담이 되면은 안 하더라도 부담이 안 되면 교회 가서 찬양하거나 기도하거나 아니면은 교회 가서 청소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것도 좀 상당한 유익함이 됩니다. 상당히 유익함이 됩니다. 우선, 우선 그렇게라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담자나 또 코칭하는 사람이나 라이프 코치나 뭐 등등 조금 자기에게 실제적인 좀 이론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을 찾아서 그분과 상담하고 대화하면서 이렇게 스케줄을 좀 짜보고, 그렇게 해서 그분의 도움을 받고 또 지도를 받고 코치를 받고 유익함을 얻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 외로움이라는 것을 장기간 동안, 오랜 시간, 몇 년간, 장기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래서 더 이상 외롭다라고 그런 표현을 이제 쓸 필요가 없는 그렇게 성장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외로움을 극복하는 비결 해서 첫 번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 오늘 이 제목의 말씀을 시작으로 해서 저, 저 개인의 성장하는 과정, 성장기, 제 개인의 성장기나 경험했던 어떤 사건들이나 그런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 할지는 모르지만은 또 다른 말씀을 또 주제를 가지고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소나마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외롭지만은 우리가 어떤 생활에 변화를 주면서 우리가 보다 더 업그레이드 되고 성숙하고 그리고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생각과 건강한 습관을 통해서 정말로 명예로운 그런 인생, 그런 축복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동대구티비입니다. 동대구교회 임영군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